안녕하세요, 에담입니다. 오늘은 우편이 두 개가 도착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찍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 한 개는 제가 아는 동생한테 받은 선물이라서 그건 그냥 후기 안 찍으려고 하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하나만 찍어볼게요. 대구 달서에서 13일 날에 510원 써주셨고요. 이런 로만? <laughs> 죄송해요. 영어를 잘. 이런 꽃 도무송이 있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데 이거는 뭐냐면 그 투소님 이거 진짜 기다린 건데 배송이 조금 늦었거든요. 가계약이면 몰라도 어떻게 일판이었는데도 그렇게 배송이 빠르지 않았어요. 근데 좀 싸서 이거는 신폭포카 종인이, 싱이, 찬열이, 우민이, 세훈이, 준면이, 종대, 경수. 공통 뒷면 되게 이쁘죠? 이거 제 생각에는 이수님 도안인 것 같은데 투소님께서 판매하셨거든요. 이거를 우편비 포함해가지고 1,000원에 판매하셨어요. 제가 이거 블로그를 하는데 블로그 이웃분께서 공유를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봤는데 이게 우편비가 510원이 나왔잖아요. 그럼 제가 이 정도를 490원에 산 거죠. 지금 판매할지도 모르겠지만 혹시 사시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닉네임, 블로그에 그냥 투소라고 치면 아마 나오실 거예요. 그분이 판매하시고 계시거든요. 엑소 취향 저격 포토카드라고 이렇게 판매하시고 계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이건 OPP에 넣을게요. 되게 이뻐요. 이게 타오를 넣을까 말까 그거를 양식을 쓸 때, 이 꿈의 양식 쓸 때 타오 유무를 남겨달라 했는데 저는 안 받았어요. 걔 거 있으면 그냥 골치 아플 것 같아서. 이렇게 있고 편이 하나라서 그런가 후기가 되게 짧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엑소 굿즈가 한 개가 도착을 했고, 좀 이따가 거파자분들 딱 두 분 있었거든요. 다른 분 두 분도 있었는데 그분은 제가 거파시 유튜브 닉네임 공개한다 그 말을 하기 전에 거파를 하셨어서 그 두 분이 있으신데 두 분 제가 그 거파자분들 영상 찍을 건데 한 분은 되게 그냥 괜찮았는데 거파하셔도 괜찮았는데 어떤 한 분은 진짜 약간 진짜 정말 진짜 하면서 진짜 욕이 나올 것 같았어요. 진짜 욕 나올 뻔했어요. 지금 그 사람한테 욕할 뻔했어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엑소굿즈가 하나 왔고, 좀 이따가 쿠파자분들 영상 올라갈 거니까 그것도 많이 보셔서 혹시 판매하시거나 할 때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엑소굿즈 후기 하나 왔고, 이상 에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